안녕하세요. 그간 5번의 갈까보다 영상을 업로드했었는데요. 갈까보다 영상을 보고 다녀오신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월요일부터 한 주간의 일정 함께 보시죠. 먼저 공연 소식입니다. 광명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 뮤지컬 일기 쓰는 남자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무대에 올려집니다. 공연 티켓이 3만원, 2만원인데 광명시민은 50% 할인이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일기를 오래 쓴 인물이 광명에 있는데 바로 경산 정원용입니다. 백성에게 피해가 가지 않기를 바랬던 조선의 셜록, 경산 정원용을 모티브로 한 뮤지컬입니다. 그리고 공연 예매를 위해서 3월에 있을 공연 미리 안내합니다. 3월 15일 광명극장에서 공주 뮤지컬쇼 프린세스가 전 좌석 1만원으로 진행되고요. 3월 22일에는 시민회관 대공연장에서 뮤지컬 과학마술 콘서트가 열리는데 할인해서 24,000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같은 날인 3월 22일 광명시민체육관에서 남진 전국 투어가 펼쳐지는데요. 10만원이 넘는 가격이지만 팬분들 그리고 효도 티켓이 많이 팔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제 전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사설 전시 소식입니다. 카페 가우디에서 꽃담 안경이님의 캘리그라피 마음의 문장부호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카페 2층에서 전시된 작품을 보면서 내 마음의 문장부호에도 노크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갤러리 광명에서 박춘화 개인전 율동이 2월 23일 이번 주 일요일까지 전시됩니다. 저도 새빛공원에서 저녁에 아파트 불빛을 받은 연애 줄기를 보고 멋진 사진을 찍었었는데 작가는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커피랑 도서관과 갤러리 나바에서 열리는 한혜영 개인전이 2월 28일까지 연장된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림도 보고 커피랑 맛있는 빵을 먹으며 잔잔한 음악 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싶은 요즘입니다. 그리고 구름산 입구 갤러리 아우름에도 다녀왔는데요. 현재의 디즈니 홀로그램 작품들은 이번 주까지 전시라고 합니다. 다음 전시가 정해지면 소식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GIDC A동 반 고흐 더 이머시브가 3월 3일까지인데 시간이 되면 저도 한 번 더 다녀오고 싶습니다. 테이크호텔 6층 TAKE 갤러리 밀도 셰발리에 전시에 어젯밤 잠깐 들렀었는데 계속 전시 중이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처음 소개해드린 영인미술관은 상설 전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전시물이 주기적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 소장한 작품들을 계속 진열하고 새롭게 구입한 작품이 추가되는 미술관입니다. 광명문화재단과 광명시의 전시 소식입니다. 기형도 문학관에서는 기형도 시인의 시, 오후 4시의 희망을 재해석한 미디어월 전시가 계속되고요. 이제 겨울방학이 거의 끝나갈 텐데요. 아이들과 함께 갈 수 있는 곳, 바로 광명동굴의 라스코 전시관 동굴 탐험전이 있고요. 광명 업사이클 아트센터에서는 업사이클 로봇의 꿈이 전시되는데 전시 관람한 후에 인증샷을 업사이클 아트센터 카카오 채널에 전송하면 100명을 추첨해서 메가커피 기프티콘을 드리는 방문체험 이벤트가 2월 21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명시민회관 전시실에서 플라스틱 정글 탐험대가 3월 9일까지 전시되는데요. 2525년 시점에 기후위기로 인류는 거의 멸종되고 몇몇 사람들이 광명동굴에서 이상한 생명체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생명체는 플라스틱 쓰레기와 기계들로 이루어진 생물체였다는 그런 스토리가 있는 전시입니다. 플라스틱 정글 탐험대에서는 상설 전시 해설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또 상설 장난감 셀프 분해 워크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도서관 전시는 지난주와 같습니다. 광명도서관에서는 필로그림 동아리의 우연과 만남, 연서도서관에서는 평생학습원 캘리그라피 동아리의 먹으로 그리는 세상, 하안도서관에서는 김경자 개인전 숲의 날개짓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소식이 있는데요. 솔산도서관에도 갤러리가 문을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광명의 전시 공간이 또 생기는 걸 보면 우리 시민들, 작가들의 활동이 왕성하다는 의미겠죠. 집안의 꽃들이 하나둘 피어나는 걸 보면 봄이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즐겁게, 예쁘게.